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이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브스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스 급격한 상승 이후에 시장이 밀리면서 조정을 받았는데요. 이 역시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제부터는 다시 거래량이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브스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는 당연히 이 코인 시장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코인 시장 왜 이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지, 향후 나올 호재는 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무려 40조 원 몰린다. 하반기 5가지 호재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하반기에는 4천만 원의 벽을 깨고 상승장에 진입할 것이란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는데 상반기보다 뚜렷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비트코인 전문가들은 현물, 바로 이 ETF 출시가 코인 대세 장을 이끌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의 비트코인 현물 투자 환경이 조성되는 만큼 막대한 신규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예상되는 유입 규모만 무려 40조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면 약 이 40조 원 자금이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으며 출시 가능성 또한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물 ETF 승인 확률은 몇 달 전 1%에 불과했지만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바로 이 블랙록의 신청으로 승인 확률이 크게 늘어나면서 승인 확률이 무려 65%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자산운용사의 관심과 최근 SEC가 심사 기간을 연장한 것으로 볼 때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가능성이 커졌고 실제로 승인이 된다면 시장 규모는 비트코인 시가총액의 10%, 약 76조 원에 다다를 만큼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외에 다른 재료들도 하반기 상승장을 이끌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구 트위터의 코인 채택 가능성과 그리고 페이팔, 스테이블 코인 출시, 그리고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마지막으로 중앙금리 인상 중단 등이 시장을 재점화할 촉매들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각국의 금리 동결 역시 반가운 소식인데 코인 시장은 금리 인상과 동시에 본격적으로 하락을 맞이했습니다. 가격 조정과 기간 조작이 나타나면서 금리 인상에 따른 하락을 톡톡히 보고 있는데요. 금리 동결과 함께 금리 인하까지 된다면 반감기, 내년 2024년이죠. 자, 반감기가 맞물리면 또 한 번 10배, 20장 상승하는 불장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고민이 되실 거예요. 바로 이 오브스에 대해서. 자, 이 오브스 좀 더 관망해야 하는 것인지 매도해야 하는 것인지 끌고 가야 하는 것인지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 바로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이 어렵냐? 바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바로 이 오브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을 보시고 추천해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자료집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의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났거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 매매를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 둘씩 급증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해드려서 구독자분들이 아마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하셨을 겁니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적게는 4%에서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있지만 보통 20%, 36%, 40% 이렇게 꾸준히 20에서 40%의 수익을 달성하고 있으십니다.
위 내용은 단 하나의 거짓이 없는 100% 구독자분들의 순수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50%, 16%, 7% 이렇게 수익률이 다 다른데요. 적게 먹을 때도 있고 크게 먹을 때도 있지만 확실한 건 지금처럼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확실하게 챙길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스레스홀드, 헌트라든지 코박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했었죠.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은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 문자 드린다. 마음고생 심했는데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도움이 되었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오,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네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움받고 감사하다 하시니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내일이라도 당장 문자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를 한 번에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적게는 8% 수익이 났고요. 크게는 20% 정도 수익이 났는데요. 이제 남의 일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수익을 나눠 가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 저와 함께 시작하실 때는 저와 함께 하시는 것이 처음이시니까 소액으로 시작하시고 만약 구독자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010-5873-2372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